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이 배속 해볼게요. 좋았어. 이거는 그냥 실수 안하고 생산 속도에만 들어가면 어, 길막 무섭네. 문제가 없습니다. 어, 아, 근데 좀 안 좋은데? 일단 센터 자리는 있네. 있네, 가야 돼. 어쩔 수가 없어요. 전장에 두 명 남았을 때 pylon이 두 개가 남으면 무조건 두 개가 남아 있어야 되네요. 그죠? 음, 여기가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와, 어, 맑음? 일단 여기 갈까? 일단 레이스랑 싸워도 사실 K가 이긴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와, 다들 너무 잘 떴어. 사실 K가 좀 못나 보이네요. 일단 어, 웹쓸 수도 있어. 오면 바로 락다. 야, 그냥 지져. 이거 레이스한테도 지는 거 보면 참 정말 애매해, 이 친구. 아우, 유지에 뭐 그냥 와서 다 잡습니다. 내 건데. 어, 유지 잡혔네? 난 이롭 찍어줘야 돼, 빨리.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나가셨어요? 갑자기 두 명이나 나왔어, 여러분.
Not enough minerals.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아칸이야. 아, 이거 옆에가 아칸이라서. 어, 진짜 많이 나갑니다, 갑자기. 뭐야? 이건 못 이기지. 이건 빠져야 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잠깐만. 저렇게 좀 가자, 가자. 이렇게 피해받으면 또 갈만하다는 거. K, 이케아. 아, 제가 이케아 진짜 좋아하거든요. 가성비가 너무 좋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씨, 이러면 힘들지. 약간 저 가성비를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야, 이거 힘듭니다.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이, 저 친구가 너무 이쪽까지 많이 와. 일단 업 계속 찍어주고.
Upgrade complete.
일단 너무 통통 비긴 했어요, 그죠?
Not enough minerals.
그냥 센터 가자. 이거 좀 불리하더라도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근데 바꿔야 될 것 같긴 해, 사실. 이게 지금 상성만 보면은 다 안 좋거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무리 K라지만 너무 안 좋아서 그냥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요.
Insufficient Vespene gas.
다른 걸로. 일단 백 킬 되면. 히드라가 좀 좋을 것 같은데 뭐 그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나마 좀 히드라가 나을 것 같은데 일단 그냥 할까? 덩어리가 많으니까. 오케이, 일단 그냥 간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Research complete.
어, 자, 이분이 근데 속도도 안 들어가신 것 같은 느낌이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여기 잡았고. 근데 사실 울트라랑 다크랑 시즈라서 이거 K가 이길 수가 있나요? 나이스. 어, 여기서 약간 나름 꿀 빨고 있어요. 자리 좋아서.
좋아, 또 업글 해주고. 어, 이러면은
Not enough minerals complete.
어, 상성 안 좋아도 좀 자리빨로 버티는 이런 느낌. 그리고 이분이 지금 살짝 가는 쪽이 셋이라는 거. 와, 진짜 많다. 이거 오면은 좀 위험합니다, 저. 온다. 이 많은 K가 과연 이길 수 있을 것인가. 못 버틸 것 같거든요. 어, 근데 가요, 뮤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자리를 틀어지면 안 되는데. 아, 근데 감쌌어, 나를.
Minerals.
적당히 빠지고 이렇게 다시. 와, 버티죠, K? 야, 역시 자리빨. 뭐야.
Upgrade
순식간에 업글 다 찍어버리고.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그냥 여기서 그냥 뭐 하지 말고 뭉쳐있는 것도 사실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좋아, 좋아. 상대 특성 좀 봅시다. 일단 있네, 노랑님. 노랑님 방업 꽤 찍으셨겠는데? 어, 나이스. 요거까지만 찍어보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어, 탈 간다, 탈 간다, 탈 간다, 탈 잡어. 탈은 또 잘 잡잖아요, 저희가. 아시죠? 뭔 느낌인지. 사실 이분을 건드리면은 철거가 있네. 철거가 누구지? 파랑님이구나. 일단 난, 난 요분이랑만. 음, 철거 맞지 맙시다. 안 맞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마 구해줬다고 인식을 하실 수도 있어, 사실.
Upgrade complete.
어, 바로. 상대는 마린이에요. 마린은 고수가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마린이 사실 좋진 않죠.
Complete.
아, 근데 상성 안 좋은데 되게 좀 약간 운빨이 좋았어. 어, 불량 일도 없고 난낙강이 아니고요.
Your forces are under
어, 진짜 너무 좋은데 지금 당장? 아, 아칸 안 되겠다. 아칸이니까 좀 줄일 수 있도록. 너가 연애야? 어, 철거해서 터렛 제거해주면 또 나름 꿀? 터렛 제거됐고요. 됐어. 이제 요것만 제거하면 돼. 아직 업이 좀 부족한가? 아우, 잠깐만. 근데 여기서 한 대씩 때리는 게 꽤 아픕니다. 그죠? 나오는 거 조심해야 되고요.
Not enough minerals.
나가셨고.
Enough minerals.
이거 좀 스피드하게 끝날 수도 있겠어. 자, 그 다음에 철거 제일 까다롭잖아요. 파랑님 한 번에 보내야 된다. 한 번에. 음, 한 번에 보내야 돼. 한 번에. 흰님이 뭐죠? 과열.
근데 이거 사실 좀 얌체 같긴 하지만 그냥 버티고, 그죠? 버티다가 그냥 한 번에 가면 끝날 수도 있습니다. 뭔가 이런 쾌감, 진짜 러블리즈 블러드를 하면서 가장 쾌감 좋을 때, 배틀 쌓일 때, 이게 덩어리가 커가지고 또 뮤탈이랑 또 약간 느낌 다르죠. 일단은 잘 생각을 해보면 이제 오 분 때 철거 한 마리 뜨잖아요. 그걸 저한테 안 오면은 그럼 이제 오 분 동안 티, 그게 있죠. 텀이. 그때 파랑님을 가면 사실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아마 이분이 남겨두시지만 않는다면, 물론 좀 제가 무서우면 남겨둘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노랑님한테 썼다 이러면 이제 그냥 가면 됩니다. 그리고 뭐 스톰 같은 거 맞을 수도 있으니까 연애 미리 전방 배치해두고 이러면은 뭐 없는데? 난낙각만 안 나오면 돼. 난낙각만. 진짜 기적적으로 난낙각만 안 나오면
Upgrade insufficient Vespene gas.
어, 그럼 돼요.
Insufficient Vespene gas.
자, 이제 철거 나왔을 텐데. 철거 어딨어? 이거 어디로 갈까요? 간다 간다. 이거 쓰시면 난데? 어, 오는 게 저예요? <coughs> 어, 아니다. 내가 아닌데? 과연. 아, 그냥 세워놓죠. 역시 생각이 있으셔. 철거 맞아도 상관없습니다. 가자. 이 정도면 끝낼 물량 충분히 되고요. 정신없어서 지금 안 쓰시는 것 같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우. 그냥 업하자.
Upgrade complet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자, 일로 오신다고요? 잠깐만.
Upgrade complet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어우, 뭐야! 어, 이거 내 생각 없던 건데? 갑자기 이게 나온다고? 혹시 아픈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잠깐만. 와, 이분 킬수 진짜. 종소리 나이스.
Not enough minerals.
벙커 철거됐습니다. 아, 이거 좀 이러면 생각을 해봐야 돼.
Not enough minerals.
뭐가 있네. 진이 있네. 백팔 킬? 나도 진이야.
<clears throat> 이러면 방어력 다 올라가고. 와, 이거는 좀 변수다. 근데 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나 이렇게 죽을 줄 진짜 생각도 못했네. 왜 이렇게 세죠? 근데 삼십 초 남았으니까 어, 와, 이렇게 된다고요?
Upgrade complete.
와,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나 진짜 생각도 못했다 이럴 거. 미주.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가까운 사람 먼저 끝냅시다. <clears throat>
Upgrade complete.
와, 캡처가 계속 당한다. 이거 이분이랑 일 대일 생각하고 있어야겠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이거 끝낼, 아, 좀 일찍 갈걸. 좀 후회되긴 하네. 일단 허금이. 자, 이거 먼저 끝내고 가죠. 지금 데미지가 안 돼. 일 원만 더 하면 되겠는데?
Upgrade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Not enough minerals.
아, 자, 파랑님이 저거 잡으시면서 완전, 완전 살아났어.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이젠 데미지 되지 않나요? 이 정도면은 뭐 아까도 근데 됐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킬수 나름 잘 먹고 있고 가자. 파랑님 일로 오죠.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안 바꾸면, 진짜 안 바꾸면 모릅니다. 여기서 이렇게 갈 거야 이제부터.
Not enough minerals.
가자.
Not enough minerals.
끝내러 가죠. 어차피 시간 주면은 철거 맞습니다. 가서 끝내야 돼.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Insufficient Vespene gas complete.
철거 또 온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칸은 뭐 아칸도 똑같아요. 다를 건 없습니다.
Insufficient Vespene gas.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Upgrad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잠깐만, 이분 이거 떴네. 아, 이분 끝나셨고 수정이 안 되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놀이공원 안 돼. 아, 제발. 어우, 와, 마지막에 씨. 오우야, 깜짝이야. 잠깐만요. 이거 업 찍을 것도 많이 남았어 아직.
Insufficient Vespene gas.
업도 많이 찍어줘야 돼요. 아씨, 힘들어.
Insufficient Vespene gas.
정신없어.
Insufficient Vespene gas.
이제 이별인데 나가셨고, 이별 뜬 거 보고 나가셨죠. 가자, 마지막. 질질 끄지 않을게요.
와, 수고하셨습니다.